과학 잡지의 특별판 같은 여원미디어의 탄탄 가까이 더 가까이 책 오늘 보여드릴게요. 이 책은 제가 책 전체를 다 보여드리고 싶을 정도로 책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동안 과학 잡지들 출판사별로 다 받아보긴 했었는데 그 잡지에서 보는 심화된 내용들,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들이 이 책 한 권에 압축되어 있듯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발명책 보여드릴게요. 아이들 발명대회 학교에서 있을 때마다 꼭 참여하시나요? 참여율이 저조해서 사실 발명대회는 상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laughs> 네, 그리고 발명대회를 준비를 하기 위해서 그 다음 대회 준비를 1년 정도를 해요. 그 1년 정도 한다는 게 계속 고민을 합니다. 지나가다가 보이는 것들 항상 메모하는 거 습관 들이게 하고, 그리고 생각나는 것들 항상 체크하고, 그렇게 해서 발명대회 전에 이 중에서 내가 뭘 발명대회에 낼 수 있을까? 내가 이 중에서 뭘 실현시킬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이 수반되어야 발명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이 책에서는 발명의 역사와 발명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누군가의 발명이 어떤 식으로 발전되어 가는지에 대해서 잘 나와 있어요. 가까이 더 가까이 특징이라고 하면 차례에서 보면 이렇게 둘러보기와 집중 탐구로 두 파트로 모든 책들이 다 나눠져 있는데요. 둘러보기에서는 이 책에서 주장하는, 이 책에서 알려주고 싶은 기본 내용이 있고, 집중 탐구는 그것에 대한 심화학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둘러보기를 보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보이네요. 발명이란 무엇인지 이것에 대한 정의 항상 첫 페이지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협동작업, 과거에는 대부분 한 사람이 발명을 했어요. 무엇을 발명하겠다는 생각이 떠오르면 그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내기 위해 혼자 노력했어요. 하지만 요즘은 기술이 복잡해졌고 발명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나기 때문에 여럿이 함께 발명하는 경우가 많답니다. 이래서 영재학교나 과거 준비를 할 때 아이들 인성을 본다는 게 바로 이 파트예요. 예전에는 혼자 똑똑하면 뭐든지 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협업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이루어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함께 잘하는 아이, 친구들과 관계가 좋고 친구들과 함께 무엇인가를 프로젝트를 해서 그걸 이뤄낼 수 있는 아이에 대해서 높은 점수를 주는 거죠. 사실 저도 학교에서 수행평가 할 때 아이들이 모여서 모둠이나 팀플 같은 거 하는 거에서 아이가 좀 불이익을 보거나 이제 혼자서 너무 많은 일을 해야 되거나 할 때 좀 속상하긴 한데요. 그게 결국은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내 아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더 많이 맡아서 하고 친구들을 함께 아우를 수 있다면 그건 아이에게 결국 플러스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뭐 발명의 역사들, 이제 석기시대 때부터 우리가 이제 뗀석기 이런 것들이 다 발명품이었죠. 발명의 역사들이랑 지금 디지털 시대까지 쭉 와 있고요. 이 책의 가장 큰 특징은 이게 3D예요. 손이 이렇게 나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사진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이런 디테일한 세밀한 3D 이미지로 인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고 역동적인 느낌이 살고요. 그리고 사실 파충류나 곤충 같은 경우에는 책장 만지기가 좀 무서워할 정도로 너무 디테일해요. 너무 리얼리티, 너무 리얼합니다. 바퀴, 그리고 바람과 함께하는 도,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 이때 이 시계부터 해시계부터 이제 지금 나오는 이런 아주 비싼 시계까지. 그리고 바람으로 일하는 풍차. 지금은 이렇게 풍력 터빈 같은 걸로 더 많이 발전했죠. 그리고 이제 프린터기, 인쇄기에서부터 프린터기까지. 그리고 망원경들, 엔진, 카메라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여기 트랙 위를 달리는 기차를 보시면 이 책은 과학동화예요. 과학동화책. 중학생들 보는 책들이죠. 중고등학생들. 이 책에서도 하이퍼루프가 나오는데 여기도 하이퍼루프가 나옵니다. 지하에서 날아가기 이렇게 쭉 앞으로 하는 것들. 네. 이런 것들 발명품이 어떻게 되는지 나올 수 있고요. 음악재생기, 그리고 발전소, 먼 곳에서 들리는 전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과학소년이랑 비교 한번 해서 보세요. 뭐 이거는 VR 같은 거랑 비교를 했는데요. 책에서 나오는 내용들이 압축되어서 조금 더 심화된 느낌으로. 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이죠. 잠수함이랑 쭉쭉쭉쭉 자동차, 비행선, 비행기, 라디오, 그리고 번개탄 컴퓨터, 로켓까지, 그리고 수술 분야에서 발명은 정말 놀라운 발전이 이루었죠. 자물쇠 열쇠, 그리고 생체공학. 생체공학 같은 경우에는 인체 우리 몸이라고 우리 몸 책에 있거든요. 이 책에서도 아주 뭐 리얼하게 되게 잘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어딨지? 못 찾겠다. <laughs> 청각, 미각, 후각, 시각, 심장, 움직이는 몸, 근육 쭉. 아, 여기 있다. 앞쪽에 있었네요. 생체공학이 이렇게 있어요. <clears throat> 같이 비교하면서 이게 인공팔 같은 경우에는 인공팔이 있다라고만 나왔다면 여기서는 신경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책들 서로서로 연계해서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뜻풀이 파트가 있고 이렇게 인덱스 이렇게 해서 책이 마무리가 됩니다.